말씀입니다. 개역개정에서는 이 표제어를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떤 거예요? 시작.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표제어의 제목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주석에 보면은 좀 더 깊게, 좀 더 넓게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전쟁터로 나갈 때에 백성들이 왕을 위해 불러주던 노래. 또 더 넓게 하면 다윗이 사울과 모든 원수의 손에서 벗어나고 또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백성들이 왕을 위해 불러준 노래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많은 부분이 내 기도에 대해서, 내 문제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나를 위한 말씀이 아니라 너를 위한 말씀입니다. 중요한 싸움 앞에 선 한 사람을 위해서 공동체가 둘러서서 축복하며 기도하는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내 문제만 붙들고 실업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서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삶에 대해서 오늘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20편은 끝까지 너, 당신 이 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너에게 응답하시고 네 마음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는 것이 바로 오늘 시편 20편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너에게 응답하시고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한다. 시편 86편에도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환난 날에 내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시편 4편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되어 있습니다. 시편 34편에도 마찬가지로 환난 날에 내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 그 말씀 가운데서도 내가 되어 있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기도도 하나님과 나, 응답받는 것도 내 기도가 응답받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은 무엇이냐? 바로 내가 아니라 여러분, 당신. 또 성경에 보면은 다윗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백성들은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당신에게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당신을 높이 드시기를 원합니다. 성전에서 당신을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당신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보통 아침에 눈을 뜨면 많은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 일, 내 고민, 내 자녀들, 내 직장. 오늘은 괜찮을까? 그런데 시편 20편은 우리에게 말을 합니다. 내 옆에 사람을 위해서 먼저 축복해 줄 수 없겠니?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축복해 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내가 나를이 아니라 너를 위해 기도하는 말로 가득 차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도 너를 위해 라고 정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가 환난 날에 무엇을 의지하며 살 것인가, 그리고 교회 안에서 서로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1절 말씀 첫 번째 보면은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 기도가 아니라 당신을 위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내 기도가 아니라. 1절 2절을 요약해서 보면요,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너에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주어는 나가 아니라 주어는 너라는 겁니다. 본문에 깊이 들어가면 주어는 왕이라는 겁니다. 나가 아니라 왕. 왕이여, 오늘 환난 날에 하나님이 당신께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당신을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대부분 내 문제, 내 필요, 또 내 아픔으로 가득 차기 쉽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시편 20편은 한 걸음 더 나가서 너를 위한 기도, 옆 사람을 위한 기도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일 예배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옆에 있는 또 앞 뒷자리에 앉아 있는 분들을 향해서 우리가 마음속으로 이렇게 기도해 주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분이 오늘 맞닥뜨릴 환난 속에서 기도할 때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저분을 높이 들기를 원합니다. 쓰러지는 자리에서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는 자주 혼자 싸우는 전쟁으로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원래 함께 싸우는 공동체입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영적인 후방 지원센터가 바로 여러분들 개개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3절에서 백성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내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왕이 지금까지 했던 그 예배, 지금까지 드렸던 그 제사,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다윗 왕이 출전을 합니다.
살 확률도 있지만 죽을 확률도 있습니다. 전쟁 나가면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하나님, 이 왕이 지금까지 하나님께 드렸던 그 제사를 하나님 받아주십시오. 보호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하나님께 드렸던 그 예배, 왕이 하나님께 드렸던 그 헌신, 왕이 하나님께 드렸던 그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기를 백성들이 대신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주님, 저 집사님이, 저 권사님이, 저 청년이 눈물로 흘린 예배와 헌신을 기억해 주십시오. 사람은 몰라도 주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이 뭐냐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며, 내 마음의 소원, 말로 나온 소원이 아닙니다. 내 마음속에 깊이 깊이 있는 그 소원, 숨은 소원까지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고 오늘 4절 말씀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하는데요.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내 마음의 소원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 주시고 당신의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왕이 출전을 했습니다. 전쟁 가운데 나갔습니다. 무엇을 원하겠습니까? 첫 번째로 승리하기를 원할 거예요. 두 번째, 나도 살아있기를 원할 겁니다. 내 피해가 최소화되고 그리고 전쟁에서 이기기를 원하는 그 마음의 소원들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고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그분이 말로 다 못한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입 밖으로 꺼내기도 힘든 깊은 소원이 있을 것입니다. 그 마음 깊은 곳의 소원 중에서 주의 뜻 안에 있는 것들 하나하나 이루어 주십시오. 우리는 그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자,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 지금까지 가장 간절하게 한 기도가 뭘까요? 정말 간절하게 한 기도 없습니까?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내 자녀가 정말 아파가지고 열이 40도, 41도까지 올라가고 원인 모를 병에 걸려가지고 힘들어할 때, 그때 우리는 기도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들쳤고 병원 갔습니까? 아니죠. 얼마나 그때 간절하게 기도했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사람이 힘들어할 때 우리는 간절하게 기도해요. 가족을 위해서, 남편과 부인을 위해서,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정말 마음에 쓰여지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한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말 못할 소원을 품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기도 제목으로 내놓기도 조심스럽고 가족에게도 또 목회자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그 소원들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의 소원, 너의 기도 제목 다 알아. 표면적으로 하는 기도만이 아니라 내가 정말 원하는 그 기도의 소원들, 앞에 나와서 대표 기도할 때에 겉으로 나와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자리에 앉아서 저 구석에서 주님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기도했던 그 세리의 기도처럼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소원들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속으로만 품고 있는 그 마음의 깊은 부분까지도 주님은 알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믿고 위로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시편 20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 혼자 그 소원을 끌어안고 있지 말고 공동체의 기도 속으로 가져와라. 함께 축복받고 함께 기도받고 함께 응답을 보아라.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 혼자 끌어안지 말라는 거예요. 구역이 있고 또 여전도회가 있고 남성교회가 있고 그 공동체 속으로 기도를 가지고 와서 함께 기도받고 응답받아라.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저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은 단순한 형식이 아니라 가장 깊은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는 누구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남을 위해서는 정말 마음이 쓰여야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누워서 가끔씩 떠오르는 것이 있어요. 그때마다 기도합니다. 그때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즉 다른 말로 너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라는 것입니다. 너의 기쁨이 나의 기쁨. 5절 말씀을 요약한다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네 승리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로다. 아멘. 아직도 시작되지 않는 그 전쟁 가운데서 이제 출전하는 그 다윗의 뒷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승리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로다. 벌써 우리는 승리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승리를 가지고 함께 기뻐할 것이다 라고 벌써 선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이여, 당신이 승리하는 날 우리가 함께 환호하고 깃발을 들고 기뻐하겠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미리 감사하면서 미리 기뻐하고 있는 그 모습. 진짜 공동체는 누군가의 승리를 질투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뻐해 주는 것입니다. 여기 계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운데서 누구 하나가 정말 잘 되었다, 로또 당첨되었다, 질투가 나시겠습니까? 기뻐하시겠습니까? 질투도 조금 나죠. 근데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 가운데서 누구 하나가 잘 되었다, 질투도 나지만 그것보다도 더 기뻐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은 종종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잘 되면 나는 불편하고, 네가 승진하면 나는 비교가 되고, 네 자녀가 잘 되면 우리 집이 작아 보인다. 이것은 세상의 가치가 아니고 세상의 생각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달라야 합니다. 교회는 네가 잘 되면 내가 기쁘고, 네가 응답받으면 우리 모두의 감사의 기도 제목이다. 이런 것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시편 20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너 혼자 잘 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승리가 더 아름답다. 내가 잘 되는 것도 좋지만 너가 잘 되는 것도 나는 기쁘다. 그러면서 너가 잘 되는 것조차도 나는 너무 기쁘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마음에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의 응답과 승리를 들을 때에 진심으로 기뻐해 본 적이 있느냐? 여러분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른 사람이 승리했는데, 이겼는데 내가 기뻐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들 있어요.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한 가지 예를 들까요? 우리가 2002년도 월드컵 4강 했을 때 어땠습니까? 에이, 결승전 못 올라가서 싫어, 이렇게 했습니까? 아니죠. 모두 다가 대한민국 짜작짜작짜작 다 했잖아요. 안 하신 분 없잖아요. 너의 승리가 나의 기쁨이었다라는 거예요. 올림픽에 가면 금메달 따면 다들 기뻐하죠. 은메달 따도 기뻐하고. 안세영이가 배드민턴 쳐서 전 세계에서 1등 했을 때에 다 기뻐해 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비교와 질투 때문에 남의 간증이 불편해 본 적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넉넉한 마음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자신의 성공만이 아니라 옆 사람의 승리를 보면서 함께 환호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번째로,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을 말을 의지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붙들어야 할 이름이 무엇입니까?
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요. 시작. 어떤 사람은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고대 전쟁에서 병거와 말은 최첨단 무기였습니다. 나라의 군사력과 경제력을 상징했습니다. 징기스칸이 유럽을 점령했을 때도 무엇을 타고 했습니까? 말을 타고 한 거예요. 빠른 말, 이걸 타고 유럽을 점령을 했습니다. 저 멀리서 보이는 것 같은데 벌써 눈앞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비할 시간조차도 없었던 거죠. 그 말이 많을수록, 병거가 많을수록 우리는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사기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사기가 올라가니까 어딜 가도 이길 수 있다라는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에게도 병거와 말이 있습니다. 뭐냐? 통장, 잔고. 0원일 때와 1억 원일 때의 그 마음의 자세가 다르죠. 스펙, 학력, 그리고 인맥과 정보. 우리 주위에 뭐 도지사도 있고 뭐 시장도 있고 뭐 국회의원 하나 있고, 아니 국회의원까지는 바라지 않습니다. 국회의원 보좌관이라도 하나 있고, 이러면 마음이 든든합니다. 또 많은 실력들을 가지고 있고 많은 기술들을 가지고 있고 안정된 직장, 잘리지 않는, 명퇴당하지 않는 그 직장만 있어도 마음이 편해요. 그리고 이슬을 피할 수 있는 집이 아니라 들어가면서 버튼 하나, 핸드폰으로 버튼 하나 누르면은 엘리베이터가 내려와 있고, 또 집에 나가면서 버튼 하나 누르면 엘리베이터가 도착해 있고, 또 차 번호를 눌러놓으면 누가 방문하셨습니다, 뭐 이런 것, 이런 시스템들, 이런 좋은 집들이 있고, 이것이 오늘날에 우리에게 있어서의 말과 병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의지할 때에, 그것을 궁극적인 안정과 구원의 근거로 삼을 때에 문제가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병거와 말 자체는 죄가 아니에요. 성경은 그 어디도 돈이 죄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병거와 말이 죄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의지하는 그것이 죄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병거를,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한다. 세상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눈에 보이는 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이는 숫자, 보이는 사람, 또 보이는 조건들을 세상 사람들은 붙듭니다. 그런데 시편 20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 말이 무엇이냐? 바로 자랑하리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나즈키르라는 말인데요. 기억한다라는 거예요. 기억한다. 내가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마음속에 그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병거와 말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환난 날에 이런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쥐고 있는 것들이 나를 지켜줄 거야. 이 정도면 괜찮겠지 않아? 이 사람만, 이 조건만, 이 돈만 붙들면 안전할 거야. 병원에 갔는데 아는 의사 선생님이 계시면 마음이 편해요. 어딜 갔는데 아는 사람 하나만 있으면 마음이 편하다고요. 우습게도 극장에 갔는데 극장에서 표 파는 사람이 아는 사람이에요. 괜히 마음이 편해. 아는 사람이니까. 그러나 말씀은 조용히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것들 위에 서 있지 말고 하나님의 이름 위에 서라. 그것들을 붙드는 손보다 하나님을 붙드는 손을 더 단단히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돈을 쓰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스펙을 쌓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돈도 많이 버세요. 스펙도 많이 쌓으세요. 인맥도 많이 쌓으세요. 그러나 그것 때문에 주님을 대신할까 하나님께서 걱정하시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의사도 있어야 됩니다. 변호사도 있어야 되고 판사도 있으면 좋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또 다른 고위공직자들이 있으면 좋습니다. 내 자녀들 가운데서도 그런 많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의지하면서 그것이 우리에게 우상이 된다는 겁니다. 그것들이 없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병거와 말은 도구일 뿐입니다. 사용의 대상이지 의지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도구를 사용해야 됩니다. 도구가 내 힘으로 사용되어져야 되는데 도구가 나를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의지하는 대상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8절 말씀에 그 결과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진다. 그 도구를 의지할 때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지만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비틀거리시겠습니까? 바로 서시겠습니까?
어려운 질문이에요. 여러분들 비틀거리시겠습니까? 바로 서시겠습니까? 바로 설 줄 믿습니다. 병거와 말을 의지했던 사람들은 한번 크게 흔들리는 순간 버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을 붙드는 사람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고 흔들려도 다시 바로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과 세상을 의지하는 사람이 다른 점이라는 것입니다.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에요. 넘어집니다. 우리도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 왜냐하면 우리의 머릿속에 아련한 추억 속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10년을 떠나고 20년을 떠나고 30년을 떠났지만은 그 추억 속에 여전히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일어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 여호와 왕을 구원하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시편 20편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느냐? 바로 믿고 의지한다는 표현입니다. 믿고 의지한다. 성도들 가운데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아니면 다른 더 큰 것을 믿는 구석이 있다는 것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누구께? 하나님께. 하나님께 왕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병원으로, 어떤 사람들은 관공서로, 어떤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권력을 찾아 떠납니다. 의지할 것을 찾아 떠납니다. 그러나 진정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께로 나와서 하나님의 바짓가랑이라도 붙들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내 작은 인생 속에서도 주님의 통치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이 교회의 기도에, 우리 가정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렇게 한 주간을 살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한 주간을 어떻게 살아갈지 간단하게 나눠 보겠습니다. 첫째는 나만이 아니라 누군가를 위한 기도를 시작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일마다 혹은 생각날 때마다 한 번이라도 한 사람을 정해놓고 시편 20편의 언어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 이분의 환난 날에 응답해 주십시오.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이분을 붙들어 주십시오. 마음의 소원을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 주십시오.
옆에 있는 우리 성도들 한번 눈을 마주쳐 보시기 바랍니다. 눈을 한번 서로서로 한번 마주쳐 보세요. 이분의 기도를 응답해 주세요 라고 이번 한 주간을 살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다른 사람의 승리를 함께 기뻐하기를 연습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의 간증을 들을 때에, 누군가의 응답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 우리가 네 승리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한다, 5절의 고백을 떠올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저 승리가 나의 승리입니다. 저 기쁨이 나의 기쁨입니다. 저 응답이 우리 교회 전체의 기쁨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할 때 환난 날에 내가 무엇을 의지하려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7절 말씀을 속으로 되뇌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병거를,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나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는 각자의 전쟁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곁에는 시편 20편의 말씀들처럼 백성 환난 날에 내게 응답하시기를 원한다. 기도해 줄 형제 자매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해 줄 구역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해 줄 목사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을 아시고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를 왕으로 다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이 우리 위에 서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한 구절을 마음에 품고 한 주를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를, 어떤 사람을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우리의 고백이 이 말씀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면서.